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336장 우리 반주에 맞춰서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시대가 흉흉하고 힘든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것들에 의지하며 굴복하게 되며 하나님을 떠나기 쉬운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러할 때에도 우리가 이 신앙을 지켜나가며 온전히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을 바라며 나아가는 믿음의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신앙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소망을 더욱더 굳건히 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1장 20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 찾으신 줄 알고 저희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 성을 칠 것이요, 나가 성을 친 이후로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안락할 것이나 그에게 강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의 연약함에서 얻은 힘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러져 죽으리라.
이후 왕이 마음에 정한 대로 행하여 큰 성에는 거짓을 말하였으나 입이 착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의인의 입은 기한이 없는 것임이라.
북방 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내가 그 힘을 거두어 성으로 강성한 성을 바라보며 그의 기름이 솟아날 것이며 내가 그를 나무로 다 덮어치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칠 것이나 그들이 사자와 사자와 거짓 마음을 향하여 연단을 받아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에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까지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이제 여러 나라들이 흥왕하고 패망하는 그러한 흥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세상의 여러 권세들은 영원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권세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우리가 그 세상 권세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대제국의 페르시아를 함락시켰던 알렉산더의 허망한 죽음 이후에 남방과 북방이라는 두 세력의 다툼 중에 북방 쪽이 우위를 취하면서 이제 북방 쪽으로 많은 그러한 힘이 기울었던 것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북방이 영원할 것 같아서 유대인들조차도 그들에게 아첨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에게로 가려고 했던 것이 안티오쿠스 3세의 세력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세력은 로마와의 전쟁을 통해서 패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패망하게 된 북방 세력은 결국에는 이 패망한 결과로 이 패장국들은 이 승전국들한테 전쟁에서 졌을 때 그 배상금을 이렇게 지불해야 된다는 그러한 로마의 규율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이 패전국들이 자신들이 번성할 수 없도록 배상금을 계속 갚아나가는 그러한 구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티오쿠스 3세는 이러한 안 좋은 결과를 남긴 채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안티오쿠스 3세의 뒤를 이은 셀레우쿠스 4세 왕은 이렇게 승전국에게 배상금을 갚아야 되는 그러한 입장에서 이를 말하기를 세금을 징수하는 이 왕 이름을 압제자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압제자라는 표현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세금 징수자, 즉 승전국에게 바쳐야 하는 세금을 갚기 위해서 온 곳곳을 돌아다니며 그렇게 세금을 징수하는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왕조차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임기를 지내지 못합니다. 이 왕이 20절 초반부에 아름다운 곳을 두루다닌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아름다운 곳은 상징적으로 예루살렘을 아름다운 곳이라는 상징적 표현을 합니다. 즉, 이 셀레우쿠스 4세 왕은 예루살렘을 두루다니며 그들에게 강제 징수를 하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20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 왕의 임기가 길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자세히는 그 왕이 죽은 사안은 자신의 신하 중 한 명에게 독극물로 암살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하여서 그 뒤를 이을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4세는 그 자리를 이을 수 없을 상황에도 그는 온갖 술책을 동원해서 왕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21절 말씀에서도 표현하고 있듯이 그는 비천한 자라고 표현하며 이게 원어적 표현으로는 비열한 자라는 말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는 성경에 기록되기를 속임수를 통하여 나라를 얻은 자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안티오쿠스 4세는 배상금을 전부 갚는 그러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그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갈 때 나라의 재물을 확충하기 위해 남방 나라를 호시탐탐 노리던 중에 호시탐탐 노리고 또한 그가 계획 중에 있었던 것은 유대인들을 박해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그가 내세웠던 문화의 정책은 자신의 나라에 있는 모든 문화들을 헬라화, 즉 그리스화 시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1절에서 표현하기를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운다고 언급합니다. 즉 그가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그가 행했던 것은 그 당시에 성경이나 유대의 문화들을 모두 불사르고 제우스 신상을 세움으로써 그들에게 강제적으로 복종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신상을 세우며 유대인들을 박해하는 것과 동시에 남방 나라의 정복을 계획하고 있었던 것이 막바지에 이르는 상황까지 다다랐습니다. 지금 이 북방 나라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 누가 보아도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유대인들 중에서도 더러는 이 북방 헬라의 문화에 굴복하며 자신의 신앙을 배교하는 그러한 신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이 북방이 영원할 것이라 생각하였지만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북방의 세력은 승승장구하던 중에 그러한 비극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와 대치 중이던 자신의 동맹국인 마케도니아가 정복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마케도니아가 정복을 당하면서 로마는 그 기세를 이어서 북방의 그 세력이 남방으로 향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견제합니다. 이렇게 북방 세력은 남방으로도 더욱더 나아가지 못하고 동맹 세력을 잃으면서 정말 이도 저도 할 것 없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훗날에는 이 북방의 헬라 문화가 결국에는 로마에 흡수됨으로써 우리가 영원할 것 같다고 생각했던 이 북방의 문화는 그 로마 문화 안에 잠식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거짓과 속임수로 목숨을 연명하고자 했던 그 북방의 세력과 그 북방을 추종했던 유대인들은 지금 우리에게 그들의 멸망의 이야기밖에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끝까지 그 신앙을 지켰던 성도들은 우리들에게 지금까지 믿음의 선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기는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환난 가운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많은 고통 가운데 거하고 있을 때 우리가 후대를 위하여 이 믿음의 신앙을 잘 지켜서 후대에게 좋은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환상과 같이 어떤 나라가 크게 흥왕하는 것에 우리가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권세들에 유혹당하며 우리가 세상의 재물들에 유혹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만을 바라보며 환난이 있는 그 중에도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온전히 나아갈 때 주님께서 상 주실 것을 바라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그럼 부르셨던 찬송 3절 다시 한번 부르신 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이 시간 함께 우리 나눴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 권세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써 승리하는 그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영원할 것 같았던 북방의 이 세력이, 북방의 세력을 전멸시켰던 그 로마의 권세가, 그 모든 것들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그것이 로마의 손 아래 또한 그리스도의 손 안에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로마의 대제국이라 불렸던 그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무너지며 온전히 주님의 그 길만 걸으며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성도들이 온전히 주님께 상을 받으며 우리들에게 전해지는 그 아름다운 역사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아름다운 신앙을 가지고서 이 세상 속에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 또한 다가오는 유혹 가운데 온전히 우리 신앙을 지켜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이 예배를 위하여서 귀한 헌금과 귀한 말씀, 우리 예배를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그 영원한 권세를 바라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